이천삼 년 서울 신림동에 살고 있었던 서른여섯 살 김씨는 일명 엄친아였습니다. 서울의 유명한 사립대학을 졸업하고 해외 미국 유학까지 다녀와가지고 외국어도 잘하고 거기다 모 벤처기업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웬걸 일도 잘해. 거기다 얼굴도 어, 나쁘지 않아. 사실 김씨가 잘 나가는 건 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남자예요. 여자들이 가만히 두겠습니까? 그는 사내 여직원들 사이에서도 일 등 신랑감 후보였습니다. 웬만한 여자들이 다 그냥 갖다 들이대는 거예요. 자기랑 사귀자고. 그런데 백이면 백이 김씨 다 거절하는 겁니다. 사내 연애는 조금 제가 부담스러워서 미안해요. 아, 제가 연애 준비가 아직 안 돼서요. 미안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거절해도 여자들이 목을 매. 좋다고 아주. 와, 이게 또요, 여자들한테만 인기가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김씨 자체 성격이 좋아. 그래서 여자뿐만이 아닌 남자 동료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격이 두루두루 원만한 편이었던 거죠. 일도 잘해, 인기도 많아, 성격도 좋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김씨는 동료들 사이에서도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삼 년 사월 십이일, 딱 이날부터 김씨의 행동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원체 성격이 밝고 활동적이었다 보니까 자주 회사 동료들과 자기 신길동 집에서 술 한잔도 하고 놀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이 김씨가 밖에서 놀자 해도 안 나오고 회사 동료들이 술 사들고 김씨 집을 찾아가도 이 김씨가 아예 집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문전박대를 하는 겁니다. 아, 나 오늘 피곤한데 말도 없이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면 어떡해요. 오늘은 그냥 돌아가세요. 갑자기 달라진 그의 행동에 회사 동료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실 이때쯤부터 김씨의 집 안에는 조그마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김씨가 자주 한 방문을 지그시 응시하기 시작한 건데요. 뭐가 그렇게 소중한지 그 방에 자물쇠까지 채워놓고 이 방에 있는 무언가 때문에 집에 외부인을 들이지 않기 시작한 건데 김 씨는 자주 그 방을 드나들면서 방 안 침대에 있는 무언가에게 혼잣말을 하곤 했습니다. 많이 시끄러웠지? 미안해. 갑자기 회사 동료들이 찾아와서. 점점점. 미동도 없는 침대 위 물체와 대화까지 하곤 했던 김씨.
걱정하지 마. 여긴 아무도 몰라. 너랑 나 외에는. 김씨의 이상한 행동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혼자 마트에 와서 여자 생리대에 기저귀에 여성용품을 사기 시작합니다. 또한 저녁에 요리를 하는데 혼자 사는데 이 인분을 만드는 거예요. 정성스럽게 요리를 만들어 가지고 가는 곳은 또 의문의 무언가가 있는 방 안. 꽁꽁 자물쇠로 잠겨놓은 방문을 열고 쓱 들어갑니다. 내가 오늘 맛있는 요리했어. 밥 먹자. 그렇게 침대 위 하얀 천을 쓱 걷는데 거기서 나온 건 다름 아닌 사지가 결박된 채 누워있는 교복을 입은 예띠 예뗀 어린 소녀였습니다. 이 무슨 십 대 중학생 소녀였어요. 힘이 빠질 대로 빠진 소녀는 아저씨 저 집에 좀 보내주세요. 애원했습니다. 그런데 김씨 전혀 안 통하는 거예요. 아저씨라니, 이제부터 오빠라고 불러. 아, 내가 스파게티 만들었는데 같이 먹자. 아, 맛있을지 모르겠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이 소녀, 와 맛있겠다 하면서 스파게티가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습니까? 사지가 결박돼가지고 뭐가 뭔지 여긴 어딘지 이 사람은 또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계속되는 음식 거부에 김씨는 진짜 안 먹을 거야? 안 먹겠다 이거지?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빈속에 이거 먹어야지 뭐. 그렇게 김씨가 꺼내 든 건 다름 아닌 수면제였습니다. 집에 보내달라는 소녀의 애원에도 김씨는 반강제로 수면제를 입속에 넣어 물까지 집어넣으면서 소녀가 수면제를 삼켰는지까지 일일이 다 확인을 했습니다. 자, 삼켜. 삼키자. 삼켜. 삼키라고! 아니, 회사에서 여자한테 인기도 많고 일도 잘하고 있고 인간관계도 원만하고 좋은 학교에 외국 유학까지 갔다 오고 뭐 꿀릴 게 없는 남자예요. 멀쩡한 남자란 말이에요. 그런 남자가 지금 뭐 하는 거야? 겉은 멀쩡하디 멀쩡해 보였지만 사실 그의 뒷모습은 소름 돋을 정도로 비정상적이고 섬뜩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건데, 수면제를 먹었으니 얼마 지나지 않아 중학생 소녀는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가만히 두겠습니까? 잠든 소녀 옆에 같이 누워가지고 혼잣말을 막 해가면서 별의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 소녀는 어쩌다가 이 골방에 갇히게 된 걸까요? 이 소녀는 생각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막 무서우니까 매일같이 울었는데 이게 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대로 있으면 안 된다. 내가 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우선은 이 남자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척을 해야겠다. 그래서 맨 처음에 납치당했을 때는 강하게 저항을 안 했는데 한 몇 시간 후부터 저항을 크게 안 해요. 그리곤 정신이 있을 때 김씨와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김씨가 원하는 걸 딱 캐치한 거예요. 김씨가 원하는 건 하나였습니다. 너 나랑 같이 사는 거야. 지금은 네가 미성년자라 우리가 결혼을 못하지만 네가 미성년자가 풀리고 성인이 되면 우리 결혼하자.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김씨의 말에 소녀는 점점 그에게 마음을 여는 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요. 나중에 결혼해요. 맨 처음에 이 김씨가 소녀의 손발을 결박하는데 수갑을 썼어요. 그런데 수갑을 채워버리니까 진짜 옴싹달싹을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김씨의 말을 다 들어주는 척하면서 슥 이 소녀가 오빠, 나 너무 아파서 그런데 이 손에 결박한 거 수갑 말고 노끈으로 묶어주면 안 돼? 발도 손발이 너무 아파. 그러니까 이때 마음이 약해진 김씨가 아파? 어, 알겠어 하면서 손발에 채워져 있었던 수갑을 빼고 노끈으로 체인지를 한 겁니다. 김씨는 소녀와의 하루하루를 모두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시간대별로 다 정리하고 무슨 사육일기 마냥. 소녀가 김씨에게 마음을 연 듯 하자는 대로 다 하고 하니까 이 김씨 또한 소녀를 막무가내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갈수록 소녀는 그에게 납치됐다라기보다는 그와 함께 사는 동거인으로 대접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도 김씨는 출근할 때마다 소녀에게 수면제를 먹이고 잠든 걸 확인한 후 방 자물쇠를 잠그고 감금시킨 후에 출근하는 걸 잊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 두 사람 모두 평범한 사람들은 상상할 수도 없는 기묘한 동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틀 정도가 더 지난 사월 십사일 똑같이 소녀한테 수면제를 먹이고 방에 감금시키고 출근을 했다가 퇴근하고 기분 좋게 들어와서 방문을 딱 열었는데 어라? 소녀가 없는 겁니다.
납치 이틀째 소녀가 탈출을 한 거예요. 그리고 곧이어 김씨의 집으로 경찰이 들이닥쳤고 도망갈 시간도 없이 김씨는 곧바로 체포가 됐습니다. 감시가 소홀해진 틈을 타 도망친 소녀의 신고로 이 사건이 만천하에 드러났는데요. 알고 보니 김씨는 범행 전 미리 납치를 계획하고 납치한 여성을 결박할 수갑을 해외 사이트에서 사고 자물쇠나 여성 생리대 혹은 기저귀까지 다 미리 구입을 해놓는 등 치밀하게 범행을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도대체 왜, 왜 소녀를 납치했으며 어디서 납치했으며 목적이 뭐였냐라는 건데요. 사실 이 김씨는 겉은 멀쩡해 보였지만 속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김씨는 어린 시절 어머니에게 버림받은 상처를 가지고 있었어요. 나이가 서른 살이 넘어갔지만 엘리트의 일 등 신랑감이었던 그의 마음속엔 여전히 다섯 살 꼬마가 울고 있었습니다. 김 씨에게는 그때 그 엄마의 버림이 엄청난 상처로 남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린 시절 엄마에게 버림받은 트라우마로 여성 기피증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여성 기피증이 생기긴 했지만 여자랑 살곤 싶어, 결혼하곤 싶어. 그래서 처음에는 좀 약해 보이는 성인 여성을 납치할까 했다고 해요. 그런데 여자이긴 하지만 어쨌든 성인이고 그 납치한 여자가 나보다 힘이 세면 어떡해요. 뭔가 반항하는 성인 여성을 내가 제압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됐던 거예요. 좀 더 정확하게 백 퍼센트 내가 다 제압할 수 있는 여자. 아, 어린 여자. 여학생을 하나 잡아다가 십 년 정도 내가 키워 결혼하면 되겠다. 내가 결혼하기 위해 이 여자를 키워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간 겁니다. 그래서 김 씨는 우선 한 중학교 앞에서 대기를 탑니다. 자기 앞에 가방 캐리어를 여러 개 다 흐트러 놓고 중학교 정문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한 여자애가 나오네? 그러면 그 소녀한테 말을 거는 겁니다. 저 학생 미안한데 내가 이거 짐이 많아서 그런데 이 캐리어 하나만 저기까지 좀 옮겨주면 안 될까? 미안해, 내가 손이 모자라서. 그러니까 이때 이 피해 소녀가 어, 그래요? 어, 도와드릴게요. 하고 같이 들고 나섰다가 납치가 됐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자가 자신을 떠나고 말 것이라는 트라우마 때문에 여자를 사귀는 대신 납치를 해서 이상형으로 키워 결혼하기로 결심하고 범행을 실행한 김씨. 하지만 납치하고 몇 시간 안 지나서 갑자기 소녀가 자기한테 호의적으로 대하니까 이 김씨가 점점 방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수갑 대신 소녀의 말대로 노끈으로 바꿔주고 소녀가 조금 상냥하게 잘해주니까 그 노끈으로 묶는 것도 대충 묶고 수면제도 처음에 한두 번은 딱딱 확인하더니 나중에는 먹었지? 슥 보고 그냥 가고 이 빈틈을 소녀는 놓치지 않았던 겁니다. 수면제를 삼키지 않고 잠들지 않은 건 물론이고요. 결박당하지 않았을 때는 주위를 살펴 탈출할 때 사용할 만한 물건들을 챙겨 숨겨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손톱깎이였어요. 김씨가 출근했을 때 이 소녀가 손톱깎이로 노끈을 다 잘라가지고 의자로 창문을 깨고 탈출했던 겁니다. 그렇게 어렸던 이 소녀가 기지를 발휘해서 납치 이틀 만에 탈출에 성공한 거예요. 이게 말이 그냥 이래서 그렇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중학생인데. 별의 별 생각이 다 들었겠죠. 갑자기 납치가 된 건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경찰에 체포가 된 후에도 김 씨는 전혀 자기 죄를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게 경찰한테 이상형 여자로 키워 데리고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납치한 거예요. 라고 태연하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자기한테 여자는 사람이 아닌 약간 식물? 물건? 다마고치? 이런 느낌. 거기다가 경찰 조사를 하는데 김 씨가 계속 말을 횡설수설하는 거예요. 범행 동기를 얘기하는데 갑자기 티비에 등장하는 이 과장이라는 사람이 나한테 범행을 지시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거였다 라고 말을 바꿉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 과장이 자기한테 시켰다고? 그 이 과장이 누군데? 그리고 이상형으로 키우고 결혼하고 싶어 한 거였다며. 이 말했다 저 말했다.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한 경찰은 김 씨를 과대망상 증세로 정신감정을 의뢰했고, 김 씨는 성폭력 등 피해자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구속돼서 결론적으로는 징역 삼 년 그리고 치료 감호 선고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김씨는 소녀를 납치하려고 A four 용지 열 장 분량의 범행 계획서까지 만들어가지고 컴퓨터에 저장해놓기까지 했었다고 해요. 납치한 후에는 사육일기까지 시간대별로 꼼꼼하게 다 적어놓고 옆에는 실제 사건 기사의 일부분입니다. 아니, 정말 겉으로는 멀쩡한 남자라는데, 꿀릴 게 하나 없는 남자라는데, 참. 실제로 약간 다르긴 한데 일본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사건은 이상형으로 키워 결혼하겠다 해서 소녀를 납치했다면 일본의 이 남자는 두 소녀를 내가 키워 내 직장의 직원으로 쓰겠다 해서 납치한 거거든요. 실제로 이 사건은 일본에서 무죄를 받았다고 해요. 납치보다는 보육에 가깝다, 보호에 가깝다라고 이제 보고 무죄로 선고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때 이 일본 남자는 그 소녀들을 납치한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도 시키고요. 나중에 이 소녀들 부모가 집에 가자고 해도 이 납치당한 피해자 소녀들이 안 가겠다고 그랬대요. 나 납치당한 이 집에 계속 있고 싶다고. 정말 기가 막힌 사건이죠. 이것만 봐도 일본 피해자들은 트라우마는 적어 보여요. 자기들이 안 가겠다고까지 했다 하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이 피해 여학생은 기지를 발휘해서 탈출을 한 거잖아요. 중학생인데. 커가면서 이때 이 사건이 트라우마가 돼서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에서 일어난 기가 막힌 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